안녕하세요. 돈내고보자입니다. 저는 탈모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저는 작년에 모발이식 수술을 받아서 새롭게 다시 태어났죠. 제가 시즌2로 새로운 사람을 구원하는 어떤 이런 것을 병원에다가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흔쾌히 받아주셨죠. 자, 수술 영상 맛배기를 조금 보여드립니다. 이번엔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12시간 동안 수술을 촬영했습니다. 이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언제부터 탈모였습니까?
26살 때 딱 그 놀이기구를 싹 타는데 그 롯데월드 후룸라이드 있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럼 보통 무서우니까 고개를 딱 숙이니까 순간 거기서 이제 딱 찍는 샷에서 딱 나왔는데 거기에 딱 보니까 오씨 왜 대머리가 있는 거야.
아, 그때 알았어? <laughs>
그게 난지 몰랐어.
그게 너였다.
아, 그게 난 거야. 그거 보고 충격을 먹었지.
탈모 때문에 그냥 좀 포기하고 살았죠, 지금까지.
네, 포기해서 원래 약을 좀 먹었었는데, 그러니까 뭐 내가 그때 뭐 잘못된 상식을 좀 알았던 것 같아. 무슨 잘못된 상식이었냐면 이제 뭐 이제 정력이 약해진다. 뭐 이렇게 발기부전이 올 수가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약을 조금 먹다가 아 괜히 그 말을 들으니까는 계속 무서워지는 거야. 그때가 28살 때였는데 그때 그냥 약을 안 먹었어.
계속 좀 먹었으면 좀 덜했을 텐데.
지킬 수 있었을 거라고 들었는데 안 먹었어 그때. 약값도 솔직히 엄청 비쌌고 그때 당시에.
그때 좀 비쌌어요.
예, 엄청 비쌌어 그때 당시 돈으로.
예.
그래가지고 아, 못 먹겠더라고.
유전인가요? 부모님 쪽은 어떤가요, 지금?
아버님 쪽이 올
아,
탈모. <laughs> 올 탈모.
외가 쪽은?
외가 쪽은 다 풍성.
아, 반대네, 나랑.
유전자를 잘못 만났어.
다음 타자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예.
저보다 심하신 것 같아서. 이 맨날 모자 쓰면 답답하잖아요.
아, 모자 쓰고 막 그래도 모자를 또 이게 영업을 하니까 모자를 못 쓸 때가 많은데 모자 못 쓸 때 이제 궁여지책으로 찾은 게 아, 탈모 파마.
탈모 파마.
아, 탈모 파마로 진짜 해도 그 막 내가 여자도 아니고 나갈 때 이제 세팅할 때 막 1시간 반씩 걸려. 그거 머리 만지고 막 그러니까는 영혼 풍성한데 영혼까지 끌어 모아갖고 이제 양파 마냥 이렇게 해요.
그 모자 벗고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예, 그러니까 탈모가 이렇게 모으는 거죠, 이 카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기른 이유가 여기 이렇게 길러.
아, 그걸 길러서.
여기까지 다 뒷머리 길러. 그래가지고 영혼까지 끌어 모아. 무슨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이제 감싸는 거지.
아. 아. 오, 그렇게 하니까 괜찮네.
여기를 이렇게 안 하면, 근데 이렇게 세팅하는 데가 이거를 이제 그 스프레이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되지. 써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미치는 거지. 그러다가 비라도 와봐.
끝.
비 맞으면 이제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어? 클럽 가서 춤도 못 춰. 땀 흘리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그냥 내려가는 거야 그냥 바로.
아, 남일 같지가 않아요.
아 진짜 예, 고통에 진짜 세월이었어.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때도 이 얼굴이었거든. 안 그래도 나이 많다고 나이 많아 보인다고. 그래서 어디 뭐 이렇게 몰래 술 먹으러 갈 때 민증 검사를 안 했어 나는. 근데 이제 이런 얼굴들이 이제 나이 먹어도 쭉 이 얼굴이라고. 아 나중엔 동안 소리 듣는다고. 아 원래 그랬잖아 사람이. 잃는 게 있으면 나중에 얻는 게 있고. 인생은 파도라고 이렇게. 근데 아 머리가 빠지니까 그냥 나는 계속 노안이 돼버린 거야. 이게
제가 저희 집으로 오라고 하신 이유가 다음 탈모 수술 받으실 분으로 제가 선정했습니다.
이제 풍성충이
아 진짜로?
아 이제 너처럼 이제 풍성해진 거야? 그러면? 아,
저 보이시죠? 장난 아니죠 저? 이렇게 돼요. 한번 자세히 보자. 이거 좀 이따가 병원 예약을 내가 잡아놨거든. 아, 아직 그래도 지금 제가 좀 약을 좀 먹어놓으라고 했거든요 요새.
아 이제 풍성해지는 나 이제 모자 안 써도 되는 거야? 신이시여.
탈모 때문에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없습니까?
28살 때 이제 흑채라는 게 나왔어.
흑채, 흑채.
그때 박명수 씨인가? 그 연예인들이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흑채를 샀어. 근데 그게 흑채를 뿌리고 그냥 코팅인데 그게 애가 알아봤을 때는 그냥 스프레이야. 머리 고정시켜주면서.
분말 같은 거야? 분말?
분말을 처음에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거기 위에다가 이제 그 칙칙칙 뿌리면은 절대 뭐 땀이 나도 뭐 흐르지 않는다.
응. 응. 응.
이런 광고를 보고 내가 그걸 산 거야.
응.
그래서 이제 흑채 뿌렸어.
응.
다 뿌렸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나이트 같은 데 이제 가잖아.
뿌렸는데
이제 여성을 이제 암수가 서로 정답게 만나려고. 그래서 이제 나이트 같은 데 가는데 이제 여름이었어. 좀 덥고 하니까 춤을 추는데 아, 그 불안한 거야.
응.
이게 만져보니까 이게 만지니까 이게 이제 먹물이 나오기 시작한 거지.
먹물.
머리에서 먹물이 나온 거지.
먹물이 나와, 먹물이.
말이 없어. 말이 없어. 그리고 나서 연락이 안 돼. <laughs> 아 진짜 연락이 안 돼.
아, 재밌는데? 또 다른 얘기 없어요?
아 진짜 26살 때 이제 탈모를 알았다 그랬잖아. 이 탈모를 알았다 그랬잖아. 그래서 별걸 다 했어. 진짜 머리 그냥 아이씨 밀어버리자 해서 밀었는데 더 도드라져 밀면은.
응, 응. 아, 더.
어. 뭐라 하냐면은 그때 한참 그때는 내가 알다시피 대부업체 근무를 했었잖아.
응.
대부업체 근무를 하는데 나보고 머리를 밀었어. 근데 제일 좋아하는 게 누군 줄 알아?
뭐?
팀장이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완전 야, 너 그때 좀 약간 등치도 있었거든.
어. 어.
그러니까는 야, 너 딱 브루스 윌리스다.
응.
그러니까 무슨 포스인지 알지?
응.
머리 없고 살짝 머리 짧게 잘라 짧은 스포츠에 등치 조금 있고 그리고 그때는 야, 수염 길러 이래가지고 수염까지 길렀단 말이야.
어. 응. 어. 어.
허접급 <laughs> 막 그렇게 된 거지.
어.
그러니까 돈 받으러 다닐 때 좋다고 그렇게 막 말했었어.
아, 지금 여자친구분은 알고 계셨나요? 알고 만난 건가요?
탈모인 걸 알았지.
아.
그때는 숨기지도 못했다. 이런 파마도 몰랐고, 그러니까 머리 기를 생각도 못했고, 그때 뭐 먹고 살기 바빴으니까 은행 다니고 그러니까는 그때는 알긴 알았지.
어. 응. 응. 응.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더 심해지진 않았어. 그래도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만지면은 가려지긴 했어.
아, 세준님, 돈보님, 오늘 진짜 데리고 온다 했잖아요, 제가.
아,
그는 이제 새롭게 태어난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사진 봤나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사진 봤나요? 저거 전데요?
<laughs> 너가 나오고 있다.
네, 그래.
유명인이다.
네, 누적 시술 건수가 1년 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죠.
아, 엄청 많이 늘어나.
아, 수술 스케줄이 이제 얼추 나올 것 같은데 다음 달에.
아, 떨려. 진짜 떨려. 가지마.
부분 작성해 주시고요.
예.
뒤편에 동의서 작성하신 후에 맨 앞쪽에 혈압 측정 한번 감사합니다.
아, 예.
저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네, 맞아요.
그림 되게 웃긴데 이거. 제가 나오고 있잖아요, 병원에 스크린에. 그러니까 저는 모르는 분들인데 여기 병원 직원분들이나 뭐 이게 대기 중인 환자분들도 테레비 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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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막 지나가면은 뭔가 제 주변으로 막 빛이 발산되는, 뭔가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다른 약간 그런 걸 <laughs> 느꼈습니다. 아무튼 돈내고 보자님이 지금 여러 가지 보고 계시는데 혈압 측정도 하시고, 예, 여자분들도 많이 이제 요새 이마라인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형이랑 비슷한 케이스를 찾아보자.
이거는 좀 너랑 비슷한 거고.
어?
아니야? 어,
나 이 정도 모델 사진 안 찍어주나?
어, 아니,
어? 이것도 약간, 이건 저랑 비슷했고요.
응.
예, 더 와요, 좀 있으면.
아, 아,
이분, 이 정도만 돼도 그렇게 우리는 되게 부러운 거였는데, 이제 이마 라인이 내려오면서
어, 맞아. 고, 아, 아, 풍성.
더 넘겨봐, 넘겨봐. 아, 이 형님.
이형이요. 이 형님, 나랑 조금 비슷한데? 이 형님 좀 심해, 나보다.
형이랑 약간 비슷해.
비슷해, 근데 케이스는.
어.
가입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뭘 하고 있어가지고.
네.
예.
수술하시는 거고요. 수요일이세요.
예.
오전 9시까지. 드시는 거 있으시면 일주일 전 중단해 주시면 되시고요.
없어요.
괜찮아, 그런 거. 우리 스타일이잖아.
예.
약 처방을 얼마 했다고 지금까지?
아니 이거 6, 그러니까 그게 15일 간격으로 봤는데 15일 간격에 3만 원씩인가 받아. 그러면은 3만 원씩 곱하기 저기 6개월 해봐. 그러면은 거의 한 25만 원인가 몇만 얼마 정도 나왔던 것 같아.
너무 비싼데요?
그렇게 나왔어.
좀 그런데요?
3만 원씩 해서 그렇게 나왔어.
탈모인을 두 번 올리는 그런 것 같다.
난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지. 근데 난 몰랐지.
아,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항상.
네, 오랜만입니다.
저 꿈에도 나와요. 저 나옵니다.
아, 정말 경력상.
아, 병원에서 계속 그 환자분들이 보더니 대기하시다가 어?
네, 네, 무한반복. <laughs> 무한반복. 네.
네.
맞아요.
네. 이분이 네, 그 다음으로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또 새 인생은 또 다시 태어나셔야죠.
살려주십시오. 살고 싶습니다. 아, 좀 자신감을 갖고 싶습니다.
오늘 수술 또 끝내고 오신 거예요?
네, 방금 끝났어요.
오늘 난공사라. 네.
이게 비어 있잖아요. 이걸 많이 없으면은 진짜 브루스 윌리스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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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 여기 비어 있으니까.
아, 모아서.
그러니까 여기를 길러서 이걸 파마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스프레이 같은 걸로 고정을 시키죠.
아, 아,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러셨구나.
예.
네, 네, 네.
대신에 이제 단점이 있다 그러면 비 오면 <laughs> 얘가 이렇게 되고 땀 흘리면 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심한 운동과 그리고
바람.
아,
이제 제가 오픈카를 좀 타긴 타는데 오픈카 탈 때 누가 옆에서 이렇게 머리 잡아주고 가야 돼.
네네네.
안 그렇게 되면 그냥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아, 스프레이로 고정되긴 하는데 잘 안 되죠?
예, 고정을 해도 이제 얘가 만질 수도 없고 이제,
오래 안 가죠? 네. 근데 이게 뒤로 끌어오는 거여서 사실 머리카락 방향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거든요.
예, 예, 그쵸. 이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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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온 머리카락인데 이걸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위로 올리신 거잖아요.
강제로 이제 끌어모은 거죠.
네.
예,
이거 파마께 남아 있으신 거죠? 그죠?
예, 예, 맞아요.
파마가 엄청 비싸요. 3, 40만 원씩 하더라고요.
예, 탈모 파마.
진짜요?
네.
왜 이렇게 비싸지?
탈모에 관련된 거는 다 비싸더라고요. 처방받는 것도 비싸고, 처방 진짜 <laughs> 처방비 25만 원 받았고 6개월 처방받는데.
아, 지금 예, 탈모 시장이 어, 차라리 수족이신 거예요.
아, 이거 그러니까 예. 솔직히 앞쪽 위쪽 다죠. <laughs> 예, 예.
<laughs> 앞쪽 이쪽 다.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모아서 이제 해결할 부분 이제 그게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제 뒷머리를 아예 이제 위로 올려서 끌어올리시고 이제
예, 위로 올려서 가운데를 가리는 거고, 이제 양 옆에 머리를 크로스해서 이렇게 크로스해서 고정시키고 이제 올 때까지 와갖고 이제 이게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이제.
예, 고정시키고. 어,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또 앞쪽이
한숨 쉬지 마 이제.
예, 다 예, 낯설다고. 얼굴이 기신 편인데 하관은 그렇게 막 길진 않으세요?
네.
있으세요?
돈내고보자요.
돈내고보자.
예. 돈 내고 심자.
닉네임.
돈 내고 심자.
아, 돈 내고 좋네요.
<laughs> 돈 내고 심자.
돈 내고 심자. 돈 내고 심자 괜찮네요.
예, 돈 내고 보자 했거든요. 예, 돈보형이었어요.
그러니까.
예.
돈 내고 심자잖아요.
예.
생각보다 짧으신 편이에요.
예.
네, 여기서 1대1로 가야 이상적 이마 높이에요.
예.
약 드시면 유지만 되시지 이런 머리카락들은 이제 네, 길이는 안 자라요.
더 이상 안, 예.
그래서 제가 없다 생각하고 이제 면도 쭉 할 거예요.
아, 예.
누룽지 머리카락 있으시죠?
예.
상기님 없으셨어.
맞아.
아.
그래서 제가 각각을 다 만들어.
저기는 그럼 별로 안 해도 되는 거네요, 그럼.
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두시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오, 오케이.
예.
그래서 여기 끝에만, 여기 모양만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정수리가 되게 궁금했어요.
네. 그죠, 정수리.
이분은 정수리가
네, 그래서 사실 이 정도는 그냥 웬만하면 약으로 그냥 유지하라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길이감이 아쉬워요, 지금.
네. 예.
너무 짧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새로 다 만들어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아.
뒷머리를 평소에 파마를 엄청 하셨겠네요, 그죠?
뒷머리는 거의 파마 안 하고요. 그 지금 긴 부분 있잖아요.
네. 아, 이 긴 부분만.
예, 그 긴 부분만.
네, 이 긴 부분이 뒷머리예요.
아, 예. 아, 그렇구나.
<laughs> 두상은 사실 상길님보다는 좀 작아요. 뒤통수가 사이즈가 좀 작긴 한데 밀도가 좋아요, 밀도가.
예. 밀도 좋아요.
네,
아.
아, 그리고 이분 쌍가마거든요.
예를 들어서 쌍가마 지금 의미가 크게 없어요.
아.
<laughs> 왜냐면 지금 머리카락이 다 얇아져 있어서, 네, 그냥 제가 다 새로 다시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가마를 그냥 하나로 그냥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오!
오.
네, 굳이 두 개 만들
오!
오.
필요 없잖아요. 두 번 가실
오, 예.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필요 없잖아요, 그죠?
예, 그죠.
예, 꼭 한 번 가셔야 돼요, 그죠? 예,
아.
아.
그러면 그냥 제가 하나로 해서,
야, 장가 두 번 갈까? 한 번 간다, 이제.
포기하지 마세요.
예, 보스 잘 나오실 거예요.
궁금해하셨던 게 일상생활이 수술 후에 바로 가능하냐. 저는 네, 제가 다 제 후기 영상 보셨지 않습니까?
예.
저도 수술 받았거든요, M자.
예.
하고 받고 나서 다음날 수술 또 제가 했어요. <laughs> 그 정도로 일상생활에 지장 없습니다. 예.
아, 네.
아,
단지 다음날 이제 저희가 샴푸 그때 안내해드리거든요.
예.
네.
그때가 가장 따끔하긴 해요. 쓰려요, 쓰려. 예. 뽑은 자리 이제 샴푸하면 쓰리게.
그리고 이분이 당뇨가 있으십니다.
아이고.
당뇨약은 한 5년 됐어요.
예.
확진 단계 한 5년 정도 됐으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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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당 조절 잘 되고 있으세요?
예, 당 조절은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약 먹고 하니까.
주기적으로 이제 피 검사 하시고, 예, 잘 조절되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왜냐하면 당뇨 있으시면서 이제 탈모약 드셔도 괜찮으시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수술을 할 때 당뇨 수치가 좀 조절 안 되거나 그러면 그 채취 부위가 이제 상처 아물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당 수치 높으면 좀 염증이 생길 가능성도 커지고 상처 회복도 느려지고, 예, 그래서 좀 여러 가지 합병증 생길 수 있으니까
아.
네.
예.
당 조절 잘 된 상태에서 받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게 좀
혈압은 없으세요? 혈압 괜찮아요?
예, 혈압은 없습니다.
그럼
신기한 게 원래 걔네 둘이 친구인데 저는 한 명만 왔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원래 세트거든요. 네, 근데 <laughs> 괜찮아요.
예, 전 걔만 왔더라고요. <laughs>
위에는 거의 한 3,500 필요한데, 그래서 일단 견적 자체는 토탈 6,000모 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 머리카락이 좋으세요.
예.
그래서 뽑고 나면 비절개로 하시게 되면 모낭이 이제 다모낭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두 개짜리 있고 세 개짜리 있고.
예.
그래서 다모낭이 많으시기 때문에 모수는 잘 나오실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글님처럼 6,000모로 견적을 잡지만 항상 좀 더 심어드리긴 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6,500모 이상 들어갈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다른 거 궁금한 거 없어요?
형은 좋은데 이제 원장님은 고생.
<laughs> 죽어나는 거죠 이제. 하루 그냥 죽어나는 거죠.
아, 보통 수술 시간은 얼마나?
수술 시간. 그때 이글님 아침에 시작해서 거의 한 7시.
밤에 해지.
네. 하루 그냥.
아,
네.
예, 예. 왜냐면 <laughs> 채취는 이제 비절개는 하나하나 모낭째로 뽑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아, 예. 예, 그쵸. 예.
제가 3,000개의 펀치를 해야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냥 마음 편히 비우고 오세요.
아, 그쵸.
네.
아, 자,
그냥 마음 편히 받는다 생각하고 그냥 차근차근.
이번에는 제가 촬영 들어갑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큐멘터리.
예.
네.
예정이라서 다른 원장님들도 참관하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엄청 떨려요. 그래서.
떨리세요?
예, 다른 원장님들이 제 수술을 참관하고 오신 적은 거의, 공개적으로 이제
<laughs> 처음 live surgery.
원장님 에이스인가요?
자신 있게.
그냥?
에이스시죠?
네, 그런 거네. 네.
그 원장님.
<laughs>
또 궁금한 게요. 이게 마취가 전신 마취로 가나요? 아니면은
아, 전신 마취 아니고요. 저희 수면 마취예요.
예, 수면 마취.
예를 들어 저희 내시경 해보셨어요?
수면.
내시경.
아, 예, 예. 수면 위내시경 같은 거 해봤죠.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때 쓰는 약물이랑 똑같은데 저희가 이제 수면 마취하는 이유는 그냥 저희가 이제 뒤에 국소 마취로 해야 돼요.
예, 예,
맨살에 이제 주사 바늘을 찔러야 되는데 그거 통증 느끼지 마시라고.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5분에서 10분 동안만 재워드려요. 예.
아,
그 사이에 제가 잽싸게 해놓는 거죠.
예,
그러면서 잠깐 주무셨다 깨어나시면 통증이 없는 상태로 쭉쭉. 깨어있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제가 잠깐 중간중간에 좀 재워드리기도 하는데, 예, 길게는 안 재워드려요.
예, 예, 아,
채취 시간은 보통 한 4시간 정도 걸리고, 예, 이식은 5시간 반에서 6시간?
예, 예, 예.
예, 하루 잡으셔야 됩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나는데 하루도 안 걸려.
아, 그쵸. 사람이 다시 태어나는데.
어?
예,
하루도 안 걸려.
예, 예, 맞아요.
24시간 안 걸리잖아요, 그죠? 예.
네.
제가 탈모약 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첫 번째로 이 탈모약 먹으면 이제 예, 좀 이게 발기부전이나 이런 거 온다.
그죠, 그죠, 그죠. 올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20세 때 먹다가 제가 그걸 끊었어요.
네.
근데 그러니까 그 얘기를 안 들었으면은 차라리 그냥 몰랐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시 어쨌든 먹기 시작했는데 저는 뭐 아무런 그런 게 없더라고요, 사실.
걱정돼서 끊으실 수 있죠. 예. 그죠, 그죠. 예. <laughs> 그죠, 그죠. 예.
근데 괜히 그때 안 먹어갖고 지금 머리만 이렇게 됐는데 <laughs> 이제 예, 예, 그거 예,
네, 네, 네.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남자로서, 그죠? 예. 왜냐하면 일단 약 드시면 100명 중에 1명꼴로 좀 성욕이 떨어지고 피로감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근데 심하면 발기부전 간다고 하는데 부작용이니까 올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일단 드시면서 경과를 지켜보고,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발기부전이 왔다, 그럼 약 끊으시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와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드셔보시고 느끼시는 게 첫 번째고, 네.
아, 예. 한 저는 9개월 정도 이제 먹은 아보다트라는 걸 먹었는데 그게 어쨌든 뭐 원조라고 하니까 그냥 먹었는데 좀 소화가 좀 더부룩하고 좀 이런 경향이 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뭐 프로페시아랑 두 종류가 있는데 그냥 드는 거야.
조금 더 효과가 있다.
예, 뭐 뭔가 하나를 더 막아준다. 뭐 예, 아보다트가 뭔가 하나를 더 막아주고 얘는 요거 하나만 막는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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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래서 그냥 야, 이왕이면 둘 다 <laughs> 막는 걸로 주세요 했고 뭐 저는 전문 상담을 받고 한 게 아니라 아니 그 약 처방 받을 때도 비싸요 엄청.
그죠, 그죠, 그죠. 네. 음, 음,
6개월 처방 받는데 뭐 한 20 얼마 달라 그러더라고요. 처방비를.
오, 네, 꽤 나오네.
그냥 예, 탈모인을 두 번 울려갖고 예, 예,
아, 그래서 일단 아보다트 연질 캡슐이잖아요.
예,
그러면 뭐 맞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상대적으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이제 정제로도 나왔어요. 약 자체가 두타모아라고.
아, 예, 예,
네, 그거 이제 다시 다른 성분은 똑같거든요. 사실 아보다트랑 두타모아는 성분이 똑같은데 단지 이제 조제 과정이 차이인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그거 어쨌든 갈아타실 거니까 한 3개월 정도만 일단 드셔보시고, 그래서 좀 소화 잘 안 되는 게 좀 이제 괜찮아졌다.
야, 예, 예, 예,
그럼 이제 그걸로 쭉 가셔도 괜찮으세요.
아,
네, 그래서 일단은 3개월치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새 삶을 살 이제 그 생각뿐입니다. 저는 이제 예, 예, 아,
원장님 인상 너무 좋으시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생기신 예, 의인님 역시 예.
의인님이야, 의인님. 네. 다음 달에 보자. 얼마 안 남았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약 잘 먹고 술 담배 좀 줄여놓고.
아, 술 담배.
네.
이제 술 담배는 이제 수술하고 나서 좀 줄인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어, 그죠, 그죠.
뭐 언제까지 안 먹는 게 예, 예, 예,
보통 이제 생착 기간이 7일에서 한 9일 정도 되거든요. 저희 타이트하게 한 9일까지 잡는데 그 기간 동안 이제 술, 담배 하시면 염증 생기거나 혈액순환이 안 좋으니까 뭐 생착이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그죠. 예.
그래서 그냥 좀 조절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한 달 동안 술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저는 일단 저는 한 달 동안만 예, 예,
네, 네.
오케이.
시원찮은 몸이라서.
네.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저 매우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벌써 9개월 되셨잖아요.
9개월쯤 됐습니다.
네. 지금 뭐 그동안 불편하신 거 없으셨어요?
아, 전혀 없습니다.
수술 이후 뭐
예. 예, 편안함밖에 없습니다. 예.
하나밖에 없어요?
네.
네. 제가 일단 뒤에부터 볼게요.
아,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 받으신 분들도 6,000모 심었다 그러면 뭐 뒤에 많이 비어 보이는데 괜찮나요?
네. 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전혀, 예.
네, 괜찮으시거든요. 네, 딱.
네.
막 간질간질하거나 뭐 감각 이상이.
이제 막 두피 땡기고 그런 것도 전혀 이제 없어졌어요. 점점 없어지다가.
그죠, 그죠, 그죠. 예. 처음에는 찌릿찌릿 따끔따끔 하시다가 나중에 간질간질하다가 없어져요.
네.
괜찮거든요? 더 뽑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아직도 남았어요.
아, 풍부하구나 아직.
<laughs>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헤어라인 조금 내리고 싶다.
네. 네.
그럼 그때 또 하셔도 괜찮아요.
아우, 예.
네, 그만큼 지금 아직도 좋아요.
네. 아우, 예.
자, 지금 이제 앞에 좀.
앞에.
그래도 방송하실 때 모자 아직도 쓰고 다니시긴 하던데.
네. 아니요, 거의 안 써.
그래요?
예. 잘.
약간 근데 너무 오랫동안 모자 쓰셔갖고, 그죠?
네, 네. 네.
약간 좀 허전하긴 하죠, 안 쓰시면.
그렇게 하면 되죠.
<laughs> 예, 예.
추워서 좀 쓰는 게 있고 겨울에. 네.
좀 어떠세요? 만족하시는 편인가요?
아, 예.
괜찮으세요?
저는 새로운 인생 살고 있습니다.
예.
네.
나중에 뭐 제가 뭐 라인 내려드리고 할 때 뭐 여기 좀 잔머리도 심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한번 만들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때 약간 내리기 급급해서.
네.
<laughs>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서 예, 근데 너무 잘 나왔어. 예.
아, 네.
헤어라인 그때
덕분에 저 네이버 메인에도 올라가고, 예.
네이버 메인으로 올라왔어요?
아, 모르셨군요. 예, 바쁘셔가지고.
아, 그래요?
저 네이버 메인에 그 모제림 그 광고가 전 국민이, 아니 진짜 한두 번 광고하는 것도 모제림이 얼마나 엄청난, 예, 엄청난 병원이라고 느낀 게 그 프라임 시간대에
네. 저희 마케팅 팀이 엄청 열일하셔갖고. <laughs> 그러니까 아, 맞아. 저 구글에서 봤어요, 저는.
카카오톡 광고도 하고, 와, 네.
네, 구글에서 막 다른 거 검색하다 보니까 상길님이 딱 나오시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정도 연락 오는 분들이 연락 많이 왔어. 이거 너냐?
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뭐 아무 이상 없이 너무 잘 됐다.
네, 네.
아, 이런 뭐 이게, 네.
맞아요. 네. 워낙 높으셨어요, 헤어라인 자체가. <laughs> 그래서 많이 진짜 많이 내렸어요. 네.
태산이 높다 대 하늘 아래 매이로다.
저희 부모님도 영상 경과 사진 보셨거든요.
아, 진짜요? 네.
엄청 젊으셨다고.
와, 예.
네.
저 병원 텔레비에 계속 나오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laughs> 네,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제 파마 하시고 약간 네, 가르마 펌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좀 이제 스타일링 좀 하려고 이제 오늘은 제가 일부러 내추럴하게 왔거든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네, 완전 막 올백은 아니더라도 이마가 약간 드러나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우.
<laughs> 알겠습니다.
네, 뭐 짱이에요? <laughs> 네.
<laughs>
처방전 받았지?
어, 어,
갖고 있어? 약은 약사에게. 알지?
어.
의약분업 되게 오래전에 됐다.
<laughs> 약국 이름 봐. 가까운 약국.
아니. <laughs>
드셔보신 적은 있으세요?
가까운 약국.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약값이 많이 또 싸져서.
어, 싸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수술날 이제 보는 거라고. 수술날 보는 거라고.
아, 수술날.
뭐 그전에도 뭐 볼 일이 좀 있지만. 네. 네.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아. 근데 수술날 되면 떨리긴 할 것 같아. 솔직히 아무렇지가 않은 척 하지만. 그럴 것 같아.
잘 가. 잘 가.
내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새 삶을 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대안이 없어서 다른 <laughs> 의지도 없었고 대안이 없어서 그냥 지금까지.
몰랐지. 의지도 없었고.